여러분이 거래하는 은행과 진짜 돈의 주인들이 거래하는 은행은 차원이 다릅니다. 미국에 수천 개의 은행이 있지만 연준이 직접 거래하는 직통라인을 가진 곳은 딱 스물네 개뿐입니다. 이름하여 프라이머리딜러, 골드만삭스, 제이피모건 같은 거인들이죠. 이들은 금융시장의 슈퍼마켓과 같습니다. 도매로 물건을 떼와서 여러분 같은 소매 고객에게 비싸게 팔아넘기죠. 연준이 돈을 풀 때 가장 먼저 그 돈을 만지는 특권층입니다. 더 충격적인 건 이 숫자의 비율입니다. 전체 청산 회원이 백사십팔 개나 되지만 프라이머리 딜러 자격증은 고작 스물네 개에 불과합니다. 나머지는 전부 이들을 통해서만 연준과 소통할 수 있죠. 백사십팔 대 이십사, 이게 바로 월스트리트의 진짜 계급도입니다. 하지만 이 귀족 계급장도 영원하진 않습니다. 의무를 못 지키면 가차없이 퇴출당하거든요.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그 전설적인 베어스턴스가 어떻게 무너졌는지 아십니까? 브이아이피룸에서도 쫓겨나는 순간 지옥이 시작됩니다. 다음 영상에선 하루아침에 백칠십 달러가 이 달러가 된 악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독 누르고 확인하세요.